자, 오늘 양배추로 간단하게 좀 살 안 찌는 요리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다 썰어줄게요. 이제 물에 사이사이 잘 씻어주시면 돼요. 이 양파 반 개 썰게요. 당근도 좀 잘라줄게요. 계란 두 개만 스크램블 할게요. 자, 일단 스크램블을 먼저 하고 따로 빼놓을 거예요. 바로 여기다가 식용유 조금 둘러주고 양파하고 당근 먼저 볶아줄게요. 자, 이제 양배추를 물기를 뺐는데 먹을 만큼 넣어주고 살살 좀 숨이 죽을 때까지 또 볶아줄게요. 자, 이제 숨이 좀 죽었거든요. 이때 간단하게 간장 한 2스푼 정도 되고요. 물엿 단짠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것도 한 2스푼 그리고 살짝 볶아줍니다. 이제 스크램블 넣어주고 같이 좀 섞어줄 거고요. 이제 다 끝났어요. 통깨 뿌려주고 마지막으로 통후추 조금만. 자, 이제 완성됐는데요. 계란이랑 이렇게 양배추랑 같이 드시면 되고요. 양배추 많이 먹어도 다이어트 음식이니까.
다 먹어도 뭐 포만감이 또 있잖아요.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먹을만 합니다. 예, 일단 먹고 올게요.